네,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명신산업입니다. 일단 시장부터 살펴보면은 어제 미국 증시가 급등하면서 우리나라 증시도 급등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었으나 어떻게 보면 그냥 어느 정도 그냥 적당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상승하고 있다는 점은 다행이지만 지금 이제 어떤 투자자들의 기대감에 비해서는 아직까지는 미지근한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뭐 오후까지 이 상승폭을 확대할지 아니면 뭐 이 정도에서 마감을 될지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평소에 말씀드리지만 뭐 하락한다고 해서 뭐 너무 뭐 스트레스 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거기서 매수할 타이밍이나 어떤 종목을 발굴해야 될지 항상 전략을 강구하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오늘 같은 시장에서 정말 어제 매수했던 분들은 어 몇 퍼센트라도 수익을 보시고 있을 거고요. 그래서 뭐, 음, 요즘 뭐 테마다 뭐다 많지만 정말 이제, 음, 에이치엠엠, 최근에 뭐 에이치엠엠처럼 그런 이제, 음, 이상적인 종목을 찾으셔서 수익 확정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명신산업은 정말 지금, 어, 어, 오랜만에 좀 보는 종목이죠. 어, 지금 이제 <laughs> 흐름 자체가 이게 지금 오늘이야 뭐 급등을 했지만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거래가 몰려있는 곳은 뭐 사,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육만 원대이고요. 어, 지금은 이만 얼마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하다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보유하신 분들이 많이 막 걱정이 되실 거예요. 어? 올라오네? 이거 어떻게 하지? 아니면 물타기를 해야 되나? 아니면 어제, 엊그제 이제 매수했던 분들이 어, 이거 수익 중인데, 어? 더, <laughs> 더 봐야 되는 건지 궁금하실 겁니다. 뭐 아무래도 뭐 테슬라, 어, 테슬라의 이슈에 의해서 좀 변동성을 나타내는 종목이고요. 지금 명신산업 같은 경우에는 뭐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자동차 프레임, 그 껍데기 같은 걸, 네, 뼈대를 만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실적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이 없고요. 우선 테, 어, 단순히 테슬라 이슈에만 보기에는 명신산업은 펀더멘털이 강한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명신산업 이슈가 뭐가 있는지 살펴보면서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명신산업 나오는 이슈들 보면은 그냥 테슬라 급등에 의해서 뭐 강세를 보인다. 어떻게 보면 중요한 내용들은 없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제 명신산업은 그냥 기업에 대한 뭐 설명 이런 거는 뭐 의미 없잖아요. 이제 핫스탬핑 공법을 통해서 테슬라나 뭐 이제 어, 현대 기아에 납품하고 있다 이 정도만 나오고 있고요. 지금 이제 그냥 명신산업이라는 기업을 좀 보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이동평균선도 지금 안 만들어졌죠. 이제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동평균선은 이십일선과 오일선만 있는데 흐름 자체가 좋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뭐 최근에는 어떻게 보면 거래량도 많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이렇다 할 흐름이라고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기관이 엊그제 좀 매도를 해가지고 좀 하락이 좀 컸다라는 점. 근데 이제 개인이 매수했기 때문에 지금은 다행히 수익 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음?
명신산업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실적이 되는 종목이라 어느 정도는 네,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이제 시가총액을 감안한다면 어, 얘네 이제 multiple 열 배, 그러니까 영업이익에다 multiple을 열 배 정도 적용을 하더라도 valuation상 아직은 네, 그 시가총액이 좀 큰 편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명신산업은 약간 테마성, 지금 약간 테마성은 좀 보셔야 되는 거고, 펀더멘털만으로는 지금 시가총액이 여전히 어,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뭐 반등을 하게 된다면 어느 정도는 정리를 하는 쪽으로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이게 신규 상장했을 때 보세요. 만 원, 예, 만 원에서 육만 원까지 쭉 올려버렸어요. 이게 뭐 테, 어, 테슬라, 뭐 테슬라 관련주다, 아니면 뭐 전기차, 뭐 어쨌든 자동차 부품이기 때문에 자동차 섹터와 같이 강세를 보이면서 그때 막 엄청나게 올렸는데, 그때 막 거래 뭐 개인분들도 보시면 엄청나게 거래해가지고 수익 내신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물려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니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번에는 진짜 어떻게 보면 어떤 이슈가 아니잖아요. 그냥 테슬라가 뭐 상승하고 하락하고 따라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좀 반등을 하게 된다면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만 구천 원 정도는 여기가 좀 현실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이제 고점 정도 수준이죠. 예, 여기까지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위로는 지금 매물대가 매우 두껍습니다. 어, 그 잘 가더라도 뭐 삼만 이천 원, 삼만 삼천 원 정도 선 여기까지가 좀 맞는 것 같고요. 뭐 여기서 지금 토론방에서는 다시 뭐 전고점 본다, 아니면은 뭐 그냥 지금 이만 원대니까 단순하게 뭐 사만 원 뭐 여기까지 볼 수도 있겠는데, 지금 이제 자동차 섹터 자체가 지금 어떤 탄력을 받을 만한 이슈는 특별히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신산업은 이제 테슬라의 강세에 의해서 오늘 어느 정도 급등할 것으로는 보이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어마어마한 상승보다는 지금 그냥 이런 흐름에서 그냥 약간 반등하면서 박스권 좀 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개인분들 우선은 이제 며칠 전에 매수하신 분들은 엄청난 지금 뭐 십 퍼센트 정도 예, 수익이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뭐 정리를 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 궁금하실 겁니다. 매수를 뭐 이만 육천 원 정도 매수했다면은 지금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뭐 진짜 뭐 잘 매수하신 분들은 십 퍼센트까지 지금 수익을 내시고 있을 텐데요. 현재 이런 수준의 흐름이라면은 어떻게 보면 반등이 그렇게 강하지 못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갭필이라기는 좀 올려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갭필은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좀 올려줘야 되는데 지금 약간 흐름 자체가 하락으로 약간 꺾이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에 따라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도 어떻게 보면 좀, 어, 좀 그렇게 높진 않지만 현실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 어, 지금 자, 오늘의 저점보다 낮은 이만 오천 원 네, 수준을 이탈하게 됐을 때는요, 다시 저점을, 그 전저점 이만 사천 원 깨는 이제 흐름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만 오천 원 잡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매물대가 여기가 뭐, 어, 두껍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물대 보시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평소에 말씀드리는 뭐 매물대 비어있으면 뭐 하락과 상승이 나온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어, 쭉 올려, 갭으로 올렸다가 바로 지금 한 시간? 한 시간 반밖에 안 됐는데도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실 수 있으니까 항상 변동성 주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명신산업 잘 대응하셨으면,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법, 앞서가는 주식 수익 길라잡이. 오늘의 영상에서 정말 이제 음, 어떻게 보면 이제 만족스럽지 못한 이제 뭐 답변을 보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뭐 내가 생각하기에는 뭐 이 정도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어떻게 보면 좀, 음, 부족한 목표가를 말씀드리는 것에 대해서 지금 흐름, 어, 흐름에 따라 제가 주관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너무 그것 때문에 막, 어, 실망하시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 주식이라는 게 단순히 뭐 어, 현재 얼마니까 내가 목표로 얼마를 쓰니 여기까지는 갈 것이다가 아니라 어차피 기-, 어, 시장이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주가를 만들어주면 거기에 따라 저희가 대응을 하는 영역이고요. 어, 정말 저희도 지금 그동안의 시장에서 정말, 어, 시장이 뭐 상승할지 하락할지 그건 뭐 미리 예측할 수는 없지만 이런 식으로, 어, 상승 이제 대응을 했기 때문에 수익을 꾸준히 누적해 왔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정말 시장이 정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고 어떤 이슈, 뭐 국채금리를 작년에 예, 예측했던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인플레이션이 어떻고 하는 해서 뭐 금리를 올릴 것이라고 뭐 그런 예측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실제로는 뭐 금리 상승보다는 그냥 이런 식으로 지금 같은 흐름이 나타나기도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혼자 주식을 하시는 것보다는 전문가와 함께 주식하시면서 어려운 주식시장 돌파했으면 좋겠고요. 어, 정말 아, 아니면 뭐 유튜브 보면서, 어, 유튜브나 케이블 티비 보면서 오늘도 어, 무슨 상한가 갈 종목이 있다, 언론에서 엠바고된 종목이 있다, 뭐 언론, 어, 아직 공개, 미공개 종목이다, 이런 것들에 낚여서 그 종목 매수했다가 지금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십시오. 네. 지금 그런 종목 매수했다가 뭐, 응? 갭상승하는 종목 그냥 매수했다가 바로 이제 몇 퍼센트 하락 맞는 것보다는 정말 체계적으로 매매해서 이렇게 수익을 꾸준히 누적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시장 자체가 고점 대비해서는 하락을 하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뭐 발이 묶여 있으시거나 어떤 자금이 묶여 있거나 그런 경우가 실제로 많은데요. 어, 주식이라는 것이 항상 뭐 내가 산 가격이 바닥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매수한 시점부터 소-, 어, 상승 혹은 하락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clears throat> 애매하거나 막연한 매매를 하시기보다는 이제부터는 체계적인 매매를 통해서 앞으로의, 어, 시장에서 그리고 올해 그리고 정말 음, 장기적으로 보면서 수익을 누적해 나가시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리고요. 이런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언제든지 열려있기 때문에 그냥 위에 번호로 문자, 그냥 세, 어, 성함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최근에 뭐, 어, 정말 문의가 많기 때문에 연락이 살짝 늦어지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좋은 정보 네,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